병법 삼십육 계 제삼십오 계 연환계. 상대를 하나로 엮어 함께 무너지게 하라. 이는 여러 적을 상호 의존하게 만들어 하나가 무너지면 모두 붕괴되게 하는 전략입니다. 연환계는 사슬로 엮는다는 뜻으로 상대를 서로 연결시켜 한 명이 무너지면 모두 무너지게 만드는 계략입니다. 즉, 의도적으로 구조를 고정시켜 움직이지 못하게 한 후 전체를 붕괴시키는 전략입니다. 역사적 사례 삼국지 적벽대전의 연환계. 조조는 수군이 물에 익숙하지 않자 전함들을 쇠사슬로 연결해 안정감 확보가 필요했습니다. 이를 간파한 주유는 황개의 고육계로 속이고 불붙은 배로 화공작전을 실행하여 조조의 전함이 서로 묶여 있었기 때문에 불길이 순식간에 퍼져 결과적으로 조조의 대규모 수군이 전멸시켜버렸습니다. 디지털 신중년 N잡 전략 적용. 현대에서 연환계는 물리적 사슬이 아니라 관계, 시스템, 플랫폼 간 의존도를 역으로 이용하는 전략입니다. 디지털 N잡러는 의존 구조를 간파하고 독립성과 유연성 있는 N모작 설계를 해야 합니다.